안녕하세요. 카니발의 명가 패밀리 카라반입니다. 우선 CN모터스 경기지사고요. 그리고 또 저희는 이제 차박 시트, 무중력 차박 시트와 무시동 히터 배터리 등등 차박 컨버전을 하기 때문에, 튜닝을 직접 하기 때문에 많이들 오십니다. 그리고 팝업 루프도 있고요. 근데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원투펀치 카니발 하이 리무진입니다. 근데 왜 기아자동차에서 안 사고 저희 패밀리 카라반에서 구매를 해야 되냐면, 우선 그 럭셔리한 그 CN모터스의 다양한 컬러, 장애인 아나운서가 매번 설명을 하죠. 근데 원투펀치 Snow White Pearl 블랙 칼라 두 가지가 있고요. 오늘 미리 인적사항 주시면은 아침에 와서 점심때 출고할 수 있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우선 오른쪽에서 보이는 차량은 하이 루프예요. 왼쪽 블랙 차량은 하이 리무진이고요. 외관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밑에 이제 body kit만 없고 CN 마크가 빠져 있을 뿐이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틀린 게 노블레스 등급이고 시그니처 등급이에요. 두 가지 다 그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노블레스 등급부터 보시면 하이 루프, 그러니까 실내 보시면 화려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노블레스 등급의 풀 옵션이 4,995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27인치 TV하고 뭐 여러 가지 honeycomb 블라인드 이런 것들을 추가했습니다. <clears throat> 썬팅, 룸미러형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컬러 새들 브라운, 그리고 honeycomb 블라인드 추가했고요. 그 토출구가 벤츠 스타일의 통출구 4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27인치 스마트 TV가 적용되고요. 그리고 honeycomb 블라인드까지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판매가가 5,433만원, 5,433만원, 엄청나게 저렴하죠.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블랙 컬러는 시그니처 등급의 카니발 하이 리무진입니다. 그리고 패키지 1, 패키지 1이 뭐냐면 1, 2, 3열 시트, 나파 가죽에 리무진 시트를 적용하였고요. 목베개 4개, 허리 쿠션, 목베개 6개, 허리 쿠션 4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닥에 우드 플로어 적용되어 있습니다. 우드 플로어.
너무 멋있죠? 요렇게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요 차량은 이제 법인 고객들이나 골프 치러 다니시는 부가세 환급 받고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암만 해도 이 나파 가죽에 리무진 시트를 하고 하면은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쪽 보시면 시그니처 풀옵션에 되고요. 이 가격은 이제 5천만 원 후반부터 시작해서 패키지 1을 넣어도 기아 자동차 순정 하이 리무진보다 싸다는 사실. 그리고 뭐 시트나 나머지 그런 conversion AS까지 CN모터스에서 완벽하게 가능하니까요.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요트 바닥에 패키지 1 리무진 시트까지, 그리고 실내 보시면은 full trimming까지 되어 있어서 A, B, C, D, 여기가 A, B, C, D pillar거든요. A, B, C, D pillar하고 실내 full trimming, 그리고 스페셜 조명하고 무드등까지 다 들어갔기 때문에 풀 옵션입니다. honeycomb blind까지 해서 노블레스 등급은 5,433만원 저렴하게 Snow White Pearl 출고 가능하시고요. 블랙 컬러는 6천만원 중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도착해서 자세한 가격 업데이트는 패밀리카라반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천정하고 ABCD trimming이 순정이죠. 하이 루프만 들어갔는데 중간에 무드등 추가하였고요. 27인치 모니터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실속파, 합리적인 실속파, 그리고 나는 좀 럭셔리한 걸 좋아, 그럼 시그니처 등급의 요트 바닥에 리무진 시트까지 들어간 풀 옵션의 하이 리무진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다 9인승으로 버스 전용차로 부가세 환급 가능하고요. 할부도 저렴하게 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구성로 330 패밀리 카라반입니다. 즉시 출고 가능한 카니발 하이 리무진 시그니처와 노블레스 두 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차박을 하시고 싶으시면 3열 시트, 무중력 차박 시트로 언제든지 배터리와 함께 즉석에서 현장에서 튜닝 가능합니다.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